보이세요? 이 귀여운 아기? 일단 이거부터 뜯어보도록 하죠. 어떡해! 미친, 개귀엽다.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뽀짝할 수가 있지? 너무 이쁘죠? 와, 덕분에 힘나서 열심히 했어요. 오늘도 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진짜. 김규빈 어떡해, 너무 귀엽죠? 오, 하자 없이 깨끗해요. 짜잔, 아육대 역조공 포카 <laughs> 규빈이. 아, 진짜 아육대를 갈 걸 그랬어요. 진짜 하루를 버려서라도 갔었어야 됐는데 이 깜찍한 포카가 나올 줄 알았겠냐고. 너무 귀엽죠? 진짜 이거 뜨자마자 바로 샀어요 그냥. 아구 이뻐. 아 <laughs> 너무 귀여워. 어떡해. 짜잔, 콩빈이를 샀습니다. 미개봉으로 양도를 받았고요. 제가 균인이를 못 사가지고 오프에 들고 갈 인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미개봉으로 양도를 받았다죠. 사실 제가 전본진 봤을 때 인형을 좀 많이 샀어요. 인형 따윈 필요 없다 해가지고 이번에는 균인이도 안 사고 다 안 샀는데 콘서트 갈 때 어떻게 인형 안 챙겨? 나 그런 분 모르는데. 되게 많은 인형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가 저를 시선을 빼앗는 거예요. 자꾸 막 우뚝해 참아 우뚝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진짜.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laughs> 누가 봐도 김규빈 아님? 아, 너무. 이제 인형 옷도 사고 저는 그럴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아, 너무 귀엽다. 이 귀여워. 완전 오늘 강아지 같은 규빈이가 왔네요. 너무 귀엽죠? 오늘의 수확입니다. 반택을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사실 이거는 썰이 있는데 반장에서 구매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제 주변에 사시는 분이셨더라고요. 직거래를 하고 찾아온 아이랍니다. 덤부터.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이 건우기 사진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짜잔, 이쁘죠? 제로즈 앨범 포카 구매했습니다. 하오랑 한빈이랑 규빈이랑 유진이랑 게털즈 유니포카까지. 제로즈 버전 그렇게 생각이 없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로맨스 버전이잖아요. 어떻게 참아? 아, 못 참아. 같이 로맨스 버전이랑 두면 진짜 예쁠 것 같아서 나머지 멤버들도 양도를 받았죠. 다음. 와, 너무 예쁘죠? 에버라인 디지팩 미공포 규빈입니다. 너무 예쁘죠? 왕만두 규빈이. 아니 사실 제가 로맨스 버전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디지팩 예판 했을 때 제가 분철을 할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거를 실행으로는 못 옮겨가지고 포카를 양도를 받은 거죠 지금. 그때 분철을 했었더라면 이렇게 후회는 하지 않았을 텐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로맨스 버전인데 아, 진짜 흑발 규빈이가 진짜 예뻐. 흑발 김규빈 어떻게 안 좋아해? 나 그런 거 모르는데. 너무 귀여워 한빈이. 이거는 구독자분한테 양도받은 거예요.
<gasps> 뭔가를 가득 넣어주셨어. 나 이렇게 짱큰 프리클러 처음 보는데? 완전 짱큰 프리클러 넣어주셨어요. 이거 너무 좋아. 이 사진 규빈이 진짜 좋아. 헉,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쪽지도 있어요. 아, 쪽지 진짜 제가 사랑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제로즈 로그 중에 원탑이세요. 최고의 발. 덤을 완전 가득 넣어주셨는데요? 아, 너무 귀여운데? 규빈칩 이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 사진들로만 가득해. 어떡해. 이거 완전 강아지잖아. 귀여워. <gasps> 미쳤다. 이거 진짜 좋다. 이거 진짜 예쁘다. 어떡해. 프리크라도 완전 가득 넣어주셨어요. 귀여워. 예쁘다. <laughs> 이게 포카를, 공식 포카를 넣어주셨어요. 이번에 텔에 디지팩 포카랑 3집 리키 포카 넣어주셨어요. 제가 구매한 거 뜯어볼게요. <gasps> 너무 예뻐. 짜잔! 제가 양도받은 건 이 친구들입니다. 너무 예쁘죠? 애플뮤직 미공포, 시그 미공포, 규빈입니다. 사실 시그 미공포는 양도받기 좀 많이 지나긴 했어요. 시그 얘기가. 하지만 내가 지금 양도받을 거임. 뭐 어때? 너무 예뻐가지고 양도를 받았습니다. 진짜 근데 이거는 코팅동을 불러일으키는 비주얼이야. 너무 귀여워. 얼빡이 진짜 귀여워요. 이거 진짜 제가 양도받고 싶었거든요. 근데 실물이 진짜 예뻐요. 이거 꼭 양도받으십시오. 규비니스트는 꼭 양도를 받아야 돼. 무조건. 착장을 맞추고자 양도를 받았다죠. <laughs> 착장 맞추는 거에 진심이잖아요, 저. 짜잔, 제 바인더입니다. 바인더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귀여운 균이니 키린 보이시죠? 너무 귀엽죠? 너무 찰떡이죠, 앞면. 진짜 제가 이 앞장을 너무 좋아해요. 제가 포카를 넣어보죠. 귀엽죠? <laughs> 너무 귀여워. 아, 근데 공방 포카를 양도를 받아야 되는데 시세가 안 떨어지더라고요. 더 올라갔어. 공방 포카 양도 받을지 아니면은 그냥 앨범 포카를 넣어줄지 고민입니다. 있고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포카가 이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포카 바인더에 이것만 있을 뿐. 여기는 3집 아이들 모아둔 곳인데 제가 유일하게 로맨스 버전 규빈이가 없어요. SF는 있긴 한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고. 아름답다. 끝. 안녕. 오늘도 택배가 왔습니다. 사실 제가 시험 끝나고 포카 구매하는 걸 폭주해버려가지고 올 택배가 아주 많습니다. 이 프리클 완전 귀여워요. <gasps> 완전 많아. <laughs> 이게 다 포카예요, 여러분. 제가 대량 구매를 해버려가지고 이렇게 짱 많이 왔어요. 일단 이거 보기 전에 이거부터 볼게요. 헉! 제로즈 앨범 같이 넣어주셨다. 이거 엽서인데! 헉! 저 견우기 엽서 없어요. 너무 좋아해. 이거 같이 넣어주셨고 헉, 프리쿠라 진짜 이쁘다 이거. 완전 제 스타일 프리쿠라. 제가 반한 런미라의 성한빈. 제가 이거 딱 성한빈 이때 딱 처음 보고 진짜 반했잖아요. 사실 TMI지만 제 첫 one pick은 한빈이었습니다. 귀여워 냥냥애기. 아 미친, 이거 너무 좋아 이거. 유진이 디지팩, 하오 디지팩, 니키 디지팩. 이거 디지팩 엽서 없었던 것 같아요. 대박. 최고 최고. 미쳤다. 대망의 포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짱 많죠? 일단 다 꺼내줄게요. 자, 제가 이제 양도받은 포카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1집 버전 엘포, 규빈이, 규빈이, 지웅이, 니키, 하오, 한빈이, 디지팩, 니키, 하오, 한빈이, 한빈이, 유진이. 2집 멜팅포인트 하오, 그리고 3집 제로즈 버전 게털즈 유니 포카, 매튜 포카, 케이콘 포카, 한빈이, 한빈이, 규빈이 1집 미공포, 이것도 캐타포 럭드 규빈이, 지웅이 포카, 한빈이, 한빈이 포카, 한빈이 미공포. 이건 알아요. 점프업 디지팩 포카. 이거 진짜 갖고 싶었던 포카인데. 미즈뮤 럭드, 올리브영 한빈이 포카, 나미엘 뮤직 한빈이, 하오, 에버라인 토토로 한빈이 포카, 하오 3집 미공포, 탱글티저 포카드 하오. 이거는 CGV 팬콘 특전. 한빈이, 니키, 건욱이, 테레, 매튜, 지웅이, 규빈이, 하오, 유진이 다 있습니다. 탱글티저 진짜 이뻐요. 저 진짜 탱글티저 장하오 진짜 좋아하거든요. 나미엘 포카입니다. 진짜 이쁘죠 이거. 진짜 풋풋한 1집 미공포. 그리고 제가 진짜 예전부터 양도받고 싶었던 한빈이 미공포. 이거는 블러 뜨자마자 사람들이 미쳤다 미쳤다. 근데 한빈이가 진짜 레전드로 이뻤어요. 얼빡. 진짜 제가 갖고 싶었던 거. 이 사면타. 셀카 초보 시절 성한빈. 뭔지 아세요? 너무 귀여워. 케이콘 포카 진짜 예쁘죠? 이때 한빈이 진짜 셀카 너무 잘 찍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다. 짱 많이 양도 받았죠? 대량 양도 받기 성공! Good! 짜잔, 반택을 찾아왔습니다. 4개 나왔는데 하나씩 뜯어볼게요. 너무 예쁜 조각 스티커들. 제가 산 포카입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이게 무슨 포카였더라? 제가 이 같은 버전이랑 같이 쌍으로 놔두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 이거 구독자분께서 제가 없는 포카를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대박. 이쁘죠? 멜팅포인트 지웅이 엘포예요. 제가 멜포는 드보를 하고 싶어가지고 구하고 있었는데 구독자분께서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다음!
아, 귀여워. 아기 물복다님께서 보내주신 것 같아요. 어? 뭐지? 지웅이가 <laughs> 지웅이가 두 장이 돼버렸네? 잠깐만. 덤으로 지웅이 <laughs> 이걸 넣어주셨네요. <gasps> 와, 귀여워. 귀엽다. 아, 유진이 이거 진짜 좋아해요. 저 이 사진. <laughs> 귀여워. <gasps> 잠깐만. 한유진 얼빡 너무 치명적인데? 슉. <gasps> 아, 이거구나. 짜잔. 제가 한 번도 뽑지 못했던 유진이 digipack 포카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던 엘포로 유진이 digipack 버전을 교환을 했어요. 다음! 이렇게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셨어요. 완전 한가득 보내주셨는데요? 대박 대박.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아, 미친! 이거 너무 눈물 버튼 아니냐고. 보풀 유진이랑 규빈이 진짜 완전 어렵다 이거. <laughs> 이거 첫 만남에 찍은 사진이잖아요. <laughs> 이거 아, 너무 귀엽다. 귀여워. 제가 만든 스티커. 아, 귀여워. 와, 미쳤다. 드디어 제가 로맨스 엘포 규빈이를. 아, 진짜 가슴 아프다. 제가 이거를 한 번도 못 뽑아보고 교환으로 구해야 하다뇨. 너무 가혹한 거 아니에요, 진짜? 진짜 예쁘다. 어떡해. 너무나 감격스럽다. 규빈이 바인더입니다. 사실 제가 이번에 최근에 바인더 정리를 했는데 규빈이 포카가 너무 많아가지고 바인더를 두 개로 나눴어요. 이 바인더는 제가 좋아하는 규빈이 엘포만 있는 바인더입니다. 이렇게 대충 있습니다. 디스칸. 제가 바인더 칸 맞추는 거에 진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양도를 받은 거예요. 아, 이쁘다. 여기다가는 볼꼬집 규빈이 그거 있거든요. 그거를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사랑하는 로맨스 버전 규빈이 드디어 모으다. 아, 미친 거 아님? 너무 예쁜데? 진짜 개 예쁘다. 어떡해. 네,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4지 포카만 있는 바인더입니다. 귀엽고 Good! 이쁘다. 매튜랑 하오만 오면 digipac은 드볼입니다. 마지막 바인더입니다. 여기는 전 멤버 드볼한 바인더거든요. 여기가 꽉 차가지고 요거를 쓰고 있는 거예요. 사실 제가 바인더 정리한 영상이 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날렸어요. 그래서 바인더 정리 영상 올려야 되는데 아마 못 올릴 것 같긴 하네요. 1집은 드볼을 안 했고요. 1집은 딱히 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아. 하지만 2집은 제가 앨범을 많이 사기도 했고 조금의 가능성이 보여가지고 2집은 다 드볼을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버전이 총 6개가 되는 거죠. 총 3가지인데 각 버전마다 2가지 버전이 있어가지고 6장이나 드볼을 해야 돼 내가. 근데 제가 기특한 게 한 버전씩은 다 드볼했어요. 페어리테일 드볼했고, 미스테리도 드볼을 했고, 로얄 버전은 제가 다 드볼했어요. 두 버전 다.
하지만 미스테리도 아직 남았고 페어리테일도 남았다. 일단 지웅이를 채워줄게요. 드볼에 좀 더 가까워졌네요. 이제 건욱이랑 매튜랑 위키 있으면 되고 요거는 지웅이랑 유진이만 있으면 돼요. 언젠가 할 수 있겠죠? 이 지웅이 포카는 놔둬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끝! 자, 오늘 밀렸던 준등기깡 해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쁘다. 귀여워. 뭐지? 제가 뭘 산 건지 기억이 안 나요, 사실. 덤부터. 귀여워. 부적. 아, 나 진짜 이 부적을 써야 될 것 같아. 오! 미친. 너무 이쁘다. 이쁜 덤들 감사합니다. 제가 산 거는 더현대 팝업 굿즈인데 목걸이 포카랑 <laughs> 캔들 포카. 이제야 양도 받다. 때늦은 포카 사기. 뭐지? 헉! 뭐야 뭐야, 완전 이쁜 걸로 해주셨는데요? 덤부터. 오, 이뻐. 우리 강아지. 저 못 찾겠는데요, 답을? 귀여워. 안경 하고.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gasps> 이뻐 이뻐. 보겠습니다. 헉, 어떻게 너무 이쁘죠, 여러분? 너무 찰떡인데? 이게 무슨 포카인지 아세요? 유라유라 포카였어요. 이거 보고 못 참아가지고. <laughs> 귀엽죠? 이쁘죠? 진짜 핑크핑크하고 느낌 너무 좋아. 다음. 귀여워. 아니 진짜 너무 귀여운 사진들이 너무 많네. 아, 저 이때 진짜 이날 진짜 좋아하는데. 포스트잇 포카. 이거 진짜 사연이 많은데 2집 활동했을 때 제가 이거 양도를 받았어요. 아, 근데 사기를 당했어요 그때. 그래서 너무 슬퍼가지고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양도를 안 받다가 이제야 트라우마 치료하고 <laughs> 양도를 받았습니다. 아, 진짜 2집부터는 미공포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1집은 그래도 버틸만 했거든요. 근데 2집부터 불어나더니 3집은 더 불어나고 지금 4집은 엄청나게 불어났다. 말이 안 돼 이건. 다음. 아! 이거! 이렇게 프리쿠라랑, 아 미친, 너무 귀엽다. 빠니. 어떡해, 너무 귀여워. 예쁜 도안들로만 가득 넣어주셨다. 너무 예쁘죠? 공방 포카예요. 제가 3집 때 스웨트 공방을 한 번 갔다 오고 그리고 가요대전 갔다 왔잖아요. 역주공 포카를 안 줘가지고 이제 겁나 빡쳤지만 어쨌든 <laughs> 스웨트를 갔다 왔을 때 포카를 받았는데 그때 유진이랑 지웅이가 나왔는데 옆자리 분께서 지웅이를 규빈이로 구현해주셔가지고 규빈이 한 짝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남은 한 짝을 채워주려고 규빈이를 양도 받았다죠. 근데 공방 하나 양도 받으니까 다른 공방도 욕심나가지고 <laughs> 2주차인가 1주차인가 공방 포카를 양도 받았습니다. 공방 포카 손도 대지 마세요. 진짜 한 번 손대면 끝이 없다. 자, 다음. <gasps> 아, 귀여워. 어머. 아, 진짜 너무 귀여운 도무송 너무 귀여운 게 너무 많아. 어머머, 오랜만에 둘만의 데이트? 저랑 둘만의 데이트를 해보실랍니까?
이뻐 이뻐. 헉! 아, 이거 샀구나. 어머머, 몇째 포카지? 이제 포카. 멜팅 포인트를 이제야 샀구나. 진짜 제가 같은 착 이게 애플뮤직 합본 넉드였고요. 뮤직아트 미공포, 에버라인 합본 포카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 얼굴이 조금 안 나와가 좀 아쉽긴 하다. 그래도 귀여워. 그리고 전 같은 착을 몰아야 하기 때문에. 어? 뭐야? 아, 다른 착이었네 이건. 어쩐지 느낌이 너무 많이 다르더라. 지금까지 같은 착인 줄 알고 구매했던 건데. 카카오톡 미공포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제가. 이 점프업이랑 같은 착장이어서 제가 구매를 했을 거예요. 규빈이 천지야? 아니 다 규빈인데? 호이! 반택이 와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니 완전 귀여워. 마테가 유진이 마테예요. 아, 미친 콩딱지 사진. 와, 너무 예뻐. 아, 못 살릴 것 같은데. 아이씨, 다 뜯어짐. 어떡해. <laughs> 망했네. 다 잘 뜯고 나서. 완전 귀엽죠? 구독자 겸 뜯친분께서 저에게 띠부실을 주신다 해가지고 <gasps> 미친 너무 귀여워 띠부실. 아, 너무 귀엽죠? <laughs> 윙크 귀엽게 두 장이나 넣어주셨어요. 너무 예쁘죠? 직접 만드신 띠부실이거든요? 아니, 너무 예쁘죠 진짜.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어? 같이 온 것도 볼까요? <gasps> 어머! 미친 학생증! <gasps> 이뻐 이뻐. 어? 야 미친 너무 귀엽다. 완전 귀여운 점들로 넣어주셨어요. 이 띠부실이 너무 미쳐. 너무 귀여워. 이렇게 해서 깡 끝!